맑았어야 했던 가마쿠라 여행의 비 소식. 우리는 이렇게 하기로 했다. 이날은 오사카에서 친구가 와서 처음으로 가마쿠라를 소개시켜주는 날이었는데 이 친구가 비를 몰고 다니는 건지 비가 오는 거야. 그렇다고 처음 가는 가마쿠라인데 비 때문에 못 간 여행이 되기 싫은 거야. 그때 딱 여기가 생각났지. 가마쿠라에서 한정거장인 기타 가마쿠라라는 역이야. 동네가 되게 한적하고 이쁜 곳들이 되게 많은 곳이야. 만나서 커피 한잔 하면서 나폴리탄 먹어주고 비 오는 날이라 운치 있고 더 좋았어. 그리고 여기 근처에 되게 신기한 곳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가봤지. 이런 비밀 통로를 넘어가면 뭔가 센과 치히로에 나올 것 같은 이런 문이 있는 거야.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들어가 봤지. 이제 나 들어가면 하쿠 만나는 거야? 했지만 그건 아니었어. 그래도 이런 기차가 지나가는 동굴과 예쁜 풍경을 봤고 점점 배도 고파져서 가마쿠라역으로 가서 돈가스를 먹었어. 치킨가스랑 같이 먹었는데 맛있더라. 그리고 살짝 비가 그친 거야. 그래서 노래 들으면서 여유롭게 바다도 봤지. 비 소식으로 슬펐던 기억은 사라지고 점점 더 기억에 남을 여행이 되었던 것 같아. 친구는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마 좋았을 거야. 여행 내내 웃고 있었으니까. 역시 여행이란 건 그 여행을 얼마나 즐기느냐에 따라 만약 비가 오더라도 행복한 기억으로 남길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니 때로는 계획이 틀어져도 그냥 한번 즐겨봐. 그게 어쩌면 되게 기억에 남을 추억일지도 모르니까. 이날의 여행 루트가 궁금하다면 댓글 줘. 디엠으로 요약본 보내줄게.